할렐루야. 야고보서 3장 2절에 보면 우리는 다 실수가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수많은 실수 속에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아니, 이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실수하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주님이 허락하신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도전해서 이 마지막 시대에 믿음의 승리를 이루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물어봅니다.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제자들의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먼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5절에 나와 있는데 많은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와서 자신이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마지막에 가까울수록 이단이 더 극성스러워지는 이유가 있구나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다음으로 말씀하신 것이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 지구상의 많은 나라와 민족이 서로 전쟁을 하고 싸울 것이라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한 세계 각처에서 많은 혼란한 일들, 즉 현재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코로나 팬데믹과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전 세계 곳곳에 지진과 기근 같은 천재지변이 더 심각해지고 자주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경고도 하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은 재난의 시작에 불과하다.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 7절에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마지막 때 또는 말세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거예요. 마가복음 1장 15절에 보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만물의 마지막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즉 재림의 때가 거의 다 되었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단어예요.
베드로 사도가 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그 이유는 말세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겁을 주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지요. 말세라는 이름으로 세상을 겁박하고 사람들을 착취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절대 그런 의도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다시 오실 주님의 때를 상기시킴으로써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말세라고 할 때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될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이나 이단들은 말세를 사람들의 멸망의 때에 초점을 맞춰요. 그래서 심판받고 지옥 가고 이런 쪽에 또는 세상이 멸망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고요. 그러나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이 마지막 때, 또 기독교에서 사용하는 이 마지막 때 말세라는 말은 구원에 초점을 맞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멸망의 때겠죠. 영원한 지옥으로 딱 결정되어져 버리는 순간이니까. 그러나 믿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날이에요? 그 핍박과 고난이 끝나고 힘들고 어려운 모든 상황들이 끝나고 공중에 주님 계신 곳 딱 들려 올라가 가지고 거기에서 신령한 육체로 부활해서 주님과 함께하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영화로운 축제의 시간, 그게 주님이 다시 오시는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말세, 이런 표현들은 기독교에서는 구원의 날이에요. 축제의 날이에요. 기쁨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 마지막 때, 이때를 상기시키면서 힘을 내라. 그때까지 너희가 제대로 신앙생활에서 딱 주님 앞에 나가면 그때 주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어마어마한 상급과 칭찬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또 세상의 핍박에 지친 성도들에게 위로와 믿음의 용기를 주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려는 의도도 포함되어 있어요. 전에 한 TV 예능 프로그램에서 박지성 씨에게 이런 이야기를 물어봤어요. 축구하는 거하고 육아하는 거, 애 키우는 거하고 어떤 게 더 힘들어요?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습니까? 애 키우는 게 훨씬 더 힘들다. 왜냐하면 축구는 전반 45분, 후반 45분, 90분 동안 죽어라고 뛰면 끝나요. 숨이 아무리 턱에 차도 시간 되면 끝난다. 그러니까 축구는 힘들지 않다.
끝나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축구는 견딜만하다. 근데 애를 키워보니까 육아는 끝나는 시간이 없더라. 그래서 애 키우는 게 훨씬 힘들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여러분. 세상에 기약 없는 것만큼 힘든 게 없어요. 언젠가 언젠가 끝나야 될 텐데 끝나는 거를 모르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그러나 다 끝날 때를 알면 힘을 낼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핍박받고 힘들고 어렵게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끝이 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가 멀지 않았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 조금만 더 용기를 내, 조금만 더 노력하자. 그러면 그 마지막 때에 주님을 만나는 그때에 우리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영화로운 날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던 말에는 성도들을 향해서 행동할 시간은 있으나 낭비할 시간은 없다. 행동할 시간은 있으나 낭비할 시간은 없다라고 하는 영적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그래요. 마지막 때를 맞아서 긴장은 하되 허둥대지 말고 침착하되 게으르지 말라. 긴장은 해야 돼요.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더 좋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딱 긴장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허둥대지는 마라. 그리고 침착하되 게으르지는 마라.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의 삶에서 시간을 낭비하거나 게으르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신앙에 게으르지 말아야 된다. 특별히 신앙의 시간, 믿음의 시간을 게으르게 하지 말아야 된다. 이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신앙에 게으르지 말아야 한다. 요즘에는 비대면 예배로 인해서 예배에 게으른 모습들이 많이 있다라고 걱정들을 많이 해요. 비대면 예배를 하시는 분들은 교회 와서 예배하시는 분들과 달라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세나 복장 면에서도 교회 와서 예배할 때 바로 그 모습으로 교회 와서 예배할 때와 같은 복장, 같은 자세로 예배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예배가 시작된 초기에는 정장을 입고 바른 자세로 예배하던 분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잠옷을 입고 체육복 입고 예배하고, 더 시간이 지나니 예배를 중계하는 TV나 핸드폰을 켜놓고 누워 예배를 드리거나 잠을 자는 그런 예배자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교회 와서 예배하는 것보다 사실 집에서 예배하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만큼 집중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들은 더 간절한 마음으로 집중해서 예배를 해야 돼요. 예배하는 마음도 복장도 준비된 상태에서 예배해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교회 와서 대면 예배를 하시는 분들도 똑같아요. 예배자는 늘 준비된 자세로 나와야 돼요. 준비되어야 교회 와서 은혜도 받는 거예요. 육체도 준비되어야 되지만 특별히 마음이 준비가 돼야 돼요. 자세가 준비가 돼야 돼요. 영적으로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은혜 받으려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 은혜가 되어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이 주님을 만나는 마지막 시간인 것처럼, 오늘이 주님을 예배하는 마지막 날인 것처럼 그렇게 주님을 예배할 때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오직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받은 본분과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을 하고 날마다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바른 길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은 믿음을 가진 우리들이 이러한 마지막 때의 삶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세 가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첫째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는 것이고, 둘째는 성도 간에 열심히 사랑하는 것이고, 셋째는 은사에 따라 청지기로서 봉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는 말씀을 간단하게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 자신의 뼈아픈 경험에서 나온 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베드로는 깨어 있어야 할 결정적인 시간에 오히려 잠에 취해 기도하지 않았던 경험이 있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입니다. 예수님은 그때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시잖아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정말 정말 간절한 기도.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셨으면 온몸에 실핏줄이 다 터져가지고 땅구멍으로 핏방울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실 때였어요.
예수님은 기도를 시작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정말 간절한 부탁을 하시죠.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는 말은 그냥 깨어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함께 기도해줘 라는 이야기거든요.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면서 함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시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돌아와서 보니 제자들은 다 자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도 나머지 제자들도 다 자고 있는 거예요. 그 한 시간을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지 못한 거예요. 그 결과 그는 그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해요. 그것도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맹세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해버리고 말아요. 그 사건 이후 베드로는요, 늘 기도에 힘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고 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뼈저리게 경험을 했기 때문에 베드로는 기도는 절대 쉴 수 없다, 기도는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을 정말 철저하게 마음에 명심하고 살아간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는 모습이 나와요. 물론 베드로만 기도한 게 아니고 모든 제자들이 120명이 함께 기도한 거지만 이 기도의 가장 선봉에 베드로가 앞장서서 이들을 이끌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3장 1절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시간에 맞춰 성전에 기도하기 위해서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도하러 가다가 미문, 성전 미문이라는 곳에서 앉은뱅이를 만나서 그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으켜 세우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10장 9절에 보면은 길을 가다가 기도 시간이 다 되니까, 정해진 기도 시간이 다 되니까 지붕, 아무 집이나 갔는지 어떤 집을 갔는지 모르지만 길을 가다가 지붕 위로 올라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아서 실패를 봤던 베드로는 그 이후 절대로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의 자리에 실패를 해봤던 베드로는 기도의 실패가 얼마나 뼈아픈지를 알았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 기도의 시간을 지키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자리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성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정신을 차리라는 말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예수님이 거라사에 가셨을 때 그 거라사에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거든요. 이 군대 귀신이라고 했는데 원어에 보면은 레기온이라고 해서 군단입니다. 더 정확하게 해석하면 군단, 내 안에 귀신의 군단이 들어있습니다라는 거거든요. 그 당시에 로마의 기준에 보면은 한 군단은 6,000명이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 귀신이 얼마가 들어있다? 6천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막 쇠사슬도 끊어버리고 막 그런 광기를 부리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결국 예수님께서 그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세요. 그 귀신들은 돼지에게로 들어가고 그 돼지떼는 산비탈 밑으로 내리달아서 물에 빠져 다 죽어버리지만 이 귀신이 떠나간 이 사람이 이제 정신을 차리고 딱 앉아있는 모습, 바로 거기에서 이 단어가 나오는데 마가복음 5장 15절에 보면 정신이 온전하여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정신이 온전하여. 정신이 온전한 사람의 반대는 정신이 혼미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귀신 들렸을 때는 정신이 혼미했잖아요. 그러니까 귀신이 떠나가니까 정신이 온전해졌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할 때 먼저 악한 영들의 지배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속에서 머리가 복잡하고 정신이 흐려진 상태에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는 시간만큼이라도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맑은 정신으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에는 세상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만 집중하는 시간이 돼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또 기도할 때는 근신하여 기도해야 된다. 근신하여 기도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신한다라는 말을 사전에 찾아보니까 절제할 수 있는 상태라고 했어요. 절제할 수 있는 상태.
그러니까 근신한다라는 말은 절제할 수 있는 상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거를 구분하지 못하면 그리스도인인 것 같은데 그리스도인이 아닌 이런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할 것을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않고 해야 될 것은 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절제의 능력이고 근신하는 자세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코로나 정국에서 영적으로 상당히 흔들리는 모습을 많이 보게 돼요. 예배의 자리도 흔들리고 기도의 자리도 사라져가고 있어요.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죠. 이것은 지난 2000년 동안 흔들림 없이 지켜지고 이어져 온 거예요. 그런데 그런 예배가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혼미해져 버리고 만 거예요. 비대면으로 성실하게 열심히 그리고 진실하게 예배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나 또 어떤 성도들에게는 예배가 흔들리고 혼미해져 버리고 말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기준이 혼미해져 버린 거예요. 기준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코로나 이후 예배는 교회 중심이 아닌 온라인 중심으로 옮겨갈 수 있다고 말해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교회는 함께 모일 때 힘이 있어요. 교회는 함께 모일 때 힘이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18장 20절에서 예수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함께 모일 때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함께 모일 때 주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성도들이 함께 모일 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교회는 성도의 모임 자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성도들이 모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성도들의 예배에 대한 생각을 혼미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배에 대한 기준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제 인터넷 등 문명이 발달하는 것에 맞춰서 교회도 바뀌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요, 바뀌어야죠. 그러나 바뀌어도 되는 것이 있고 바뀌면 안 되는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돼요. 바뀌어도 되는 것이 있어요. 그러나 절대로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예배의 모임이고 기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도 모이지 않으면 덜 위험했을 거예요. 그죠? 교회가 모이지 않고 그냥 각자 알아서 예배드려 그러면 훨씬 덜 위험했겠죠. 잡혀가가지고 사자의 밥이 되고 막 그런 처참하게 죽어가는 성도들이 많이 줄었겠죠. 성도들이 대개 잡히는 이유가 함께 모여서 예배했기 때문이에요. 함께 모였기 때문에 잡힌 거예요. 그거는 지금 북한 같은 곳도 마찬가지죠. 북한같이 정말 극악한 핍박이 있는 곳에서도 성도들이 모이잖아요. 모인다고요. 두 명이, 세 명이, 네 명이 모여서 비록 이불을 뒤집어 쓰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지만 모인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교회는 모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모여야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모여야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모여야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게 흔들린다? 그게 깨진다? 그러면 그때부터 교회는 힘을 잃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은혜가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냉철한 이성만 남는 거예요. 지식만 남는 거예요. 거기에 은혜는 점점 사라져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누가복음 18장 8절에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한탄을 하셨어요. 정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땅에 정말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올바로 예배하면서 정말 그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성도가 얼마나 될까라고 한탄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신앙의 기준을 지키지 못하면 결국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주님께 나의 믿음을 보여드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거는 누구에게도 예외일 수 없는 것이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기다리지 않더라도 언젠가 내가 육신의 생명이 끝나면 반드시 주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 나의 믿음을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없다면 우리의 모든 것이 허물어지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4장 7, 8절에 보면 죽음을 앞둔 바울의 위대한 고백이 나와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정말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가? 우리는 우리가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있는가? 믿음을 지켰는가? 바울은 이 위대한 고백을 하면서 이제 자신을 위해 예비되어진 면류관을 받는 일만 남았다. 이제 나를 위해 예비된 면류관 받는 일만 남았다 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참 너무 귀한 고백인 거예요. 바울의 고백은 그 수많은 박해를 견디고 고통을 참고 인내했기 때문에, 그랬던 바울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사탄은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방해하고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고 전도하는 것 방해하고 봉사하는 것 방해해요. 굳이 코로나 때문에 아니라는 것이죠. 코로나 때문에 더 심해지긴 했지만 사탄은 예수님 이후 지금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이 모든 것을 방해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이기고 믿음 안에서 지키고 승리하며 살아왔던 것이죠. 이제 와서 우리가 이것에 실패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제 와서 우리가 이런 기준이 무너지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 이후 사탄의 이런 방해 공작은요, 단 하루도 쉰 적이 없어요. 다만 정도의 차이가 있었을 뿐이죠. 근데 이게 조금 심해졌다고 우리가 이렇게 흔들리고 무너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런 사탄의 방해와 핍박을 이기고 맑은 정신으로 기준을 지켜왔어요. 그리고 그 기준을 우리에게 넘겨주었죠. 이제 우리는 이 기준을 지키고 우리 후손들에게 이 기준을 전해줘야 돼요. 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물론 사탄은 계속 방해할 거고 우리는 그 사탄의 방해를 견디고 싸우고 이기면서 이 기준을 지켜가야 될 것이고 이 기준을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전해줘야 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마음을 온전히 해야 됩니다. 세상의 분주함 속에 중심을 잃고 휩쓸리지 말아야 합니다. 냉정한 판단력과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말씀을 따라 신앙의 기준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에 힘쓰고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들이 돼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21절에서 주님이 축복하시듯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는 이런 칭찬과 축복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예비하신 이 최선의 삶과 최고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